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kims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구월 십일 화요일 장시작 전인 겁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시청해 주시고 댓글에 감사하다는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제가 영상을 꾸준히 올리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부터 영상 제작에 조금 방향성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하는 종목들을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들로 좀 더 구성을 다양하게 해봤습니다. 일 부 영상, 이 부 영상 종목들 순서 확인해 주시면서 봐주시고 전체적인 방향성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들 잡으려면 빠른 배속으로라도 한 번은 풀 영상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또한 멤버십 S클래스 커뮤니티에서 오늘부터 한국 주식 관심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는데 오늘 알려드리고 나서 벌써 상한가 간 종목도 생겼습니다. 자, 한국 주식은 단기적으로 짧게 큰 수익 먹고 나오는 거고 미국 주식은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제 미국 증시 어땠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나스닥 종합지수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양봉을 만들어 주었고 저번 주 금요일 날 하락하는 음봉의 절반 정도를 양봉으로 채워 놓았습니다. 자, 일단 단기 지표 바닥 구간 다 다졌고 골든 크로스 이번 주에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중기 지표도 바닥 구간을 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음 주부터 중기 지표도 골든 크로스 나올 수 있겠죠. 자, 나스닥 종합지수 월봉으로 한번 큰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으로 봤을 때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면서 상단 라인 찍고 조정이 한번 나와주었고 다시 한번 이 상승 추세의 하단 라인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잘 참고하시면서 저가 매수 잘 잡길 바랍니다. 자, 나스닥 선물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시간 봉이고 두 시간 봉에서 지금 단기 지표, 중기 지표 하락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장 초반이나 오늘은 살짝의 조정을 보여줄 수 있겠고 다시 한번 내일쯤에 아니면 오늘 장 막판쯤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를 한번 봤을 때는 지금 네 시간 봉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큰 그림 봤을 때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 지표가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출발했죠. 자, 결론적으로 오늘 장 초반이나 오늘은 약간의 약한 모습을 보여주겠고 내일부터 아니면 장 막판부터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백 달러 부근에서 쌍바닥 패턴 만들어주면서 단기 지표 골든크로스 나왔습니다. 충분히 팔월 초와 마찬가지로 지금 백 달러 부근에서도 지지를 하면서 쌍바닥 패턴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기 지표도 바닥 구간을 다지고 있죠. 자, 다음으로 팔란티어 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테크 어제 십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매수 타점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라인 부근에서 공유해 드렸었죠. 지금 벌써 한 차례, 두 차례 큰 수익을 얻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결국에 지금 상승 추세 상단 라인 부근까지 오게 되었고, 자, 이번에는 이때와 다르게 장기 지표가 이 중간 부분에서 탄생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상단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view를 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편입 이슈도 있고 구월 이십삼일부터 편입될 예정이죠. 충분히 이번에는 상단 라인 뚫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팔란티어 테크 가지고 계신 분들 계속 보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는 이제 목표가 충분히 사십 달러 부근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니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오, 자, 멤버십 영상에서도 분석해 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이제부터 니오는 상승 출발을 했다라고 언급해 드렸죠. 자, 어제도 십일 퍼센트 가량 큰 폭으로 상승해 주었고, 자, 일 차적인 목표가는 이 빨간색 선 라인 가격으로 봤을 때 오 점 팔 달러 잡으시고 가시면 되겠죠. 자, 물론 큰 추세에 있어서 하락 추세를 마무리한 건 맞습니다. 장기 지표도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출발을 하게 되었죠. 자, 그러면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최종 목표가는 한 팔 달러까지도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기간은 한 삼 개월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리얼티 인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얼티 인컴은 제가 분석 많이 해드렸었던 종목이죠. 자, 이러한 하락 추세를 칠월 십육일부터 깨면서 상승 전환이 되었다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현재 노란색 선 이십일 선을 타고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가격으로 봤을 때 육십일 점 오 달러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보유의 관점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에스엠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에스엠엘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라인 깨고 내려오면서 하락 전환을 하게 되었죠. 현재 이러한 하락 파동을 보여주고 있고 파란색 선 라인까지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는 단기 지표가 쌍바닥 만들고 있고 중기 지표도 바닥 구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한 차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tmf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mf 어제도 일 점 삼 퍼센트 가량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 계속적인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죠. 티엠에프는 이러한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나서 이미 상승 추세로 돌려놓았고 중장기적으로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목표가 육십오 달러 바라보고 있고 매수 타점, 자, 바닥 구간에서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도 바닥 구간 나올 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었죠. 자, 다음으로 루시드 그룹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시드 그룹 보시면 니오와 마찬가지로 하락 추세는 마무리가 되었고 지금 상승 추세로 전환 중에 있습니다. 자, 한 차례 상승하고 나서 조정을 보여주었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나서 지금 살짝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루시드 그룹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만약 삼 달러가 깨지기 전까지는 큰 걱정 없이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삼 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하면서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단기 지표도 바닥 구간 다 다지고 골든 크로스 나올 직전이죠. 자, 일단 일 차 목표가 사 점 사 달러 바라보시면서 가시면 되겠고, 좀 장기적인 목표가는 육 달러까지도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티앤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티앤티 이러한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나서 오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락 추세 상단 라인 돌파하면서 상승 전환이 되었죠. 자, 에이티앤티 지금 상승 추세 매우 좋고, 하지만 지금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약간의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 조정이 노란색 선 이십일 선 깨지 않으면 조정 후에 또다시 상승할 거기 때문에 길게 보시는 분들은 꾸준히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장기적인 목표 주가 이십사 달러 바라보시면서 가시면 되겠고, 지금 노란색 선 이십일 선 이십 달러까지는 살짝의 조정은 줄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스씨에이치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씨에이치디 이십이 년도 전고점 부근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이 돼서 지금 현재 팔십일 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보여주고 있고, 크게 봤을 때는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전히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중장기적으로 계속 들고 갈 수 있겠고, 단기 지표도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죠. 자, 일 차 목표가 팔십사 점 오 달러 바라보시면서 가시면 되겠고, 일, 이 개월 안에 팔십육 달러까지도 이 차 목표가 잡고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월트 디즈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트 디즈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고 나서 한 차례 큰 상승을 먹고 나온 종목이죠. 그 후에 상승 추세가 이때 깨지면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월트 디즈니 같은 경우는 아직도 하락 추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규로 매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대고, 만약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팔십사 달러가 깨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일 차 목표가는 구십삼 달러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매수 타점 이때 공유해드린 이유는 하나의 큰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고 나서 상승 전환을 했기 때문에 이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거고, 한 차례 큰 수익을 먹고 나온 것이죠. 매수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적어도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스타벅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벅스 쌍바닥 패턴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때 가지고 계신 분들 계속 보유를 하시라라고 언급해 드렸었죠. 그 후에 바로 다음날 이십사 퍼센트 가량의 큰 상승이 나와주었고, 이 상승하는 봉의 밑꼬리 가격으로 봤을 때 구십 달러 부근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 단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구십 달러를 지지를 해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자, 일 차 목표가 구십육 달러 바라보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구십 달러 깨지기 전까지는 보유를 할 수 있는 관점입니다. 자, 다음으로 에퀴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퀴닉스 최근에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종목이죠. 크게 봤을 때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상단 라인까지의 상승의 폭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계속 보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화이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자 정말 많이 말씀드렸었죠. 이 바닥 구간 다지고 있고 장기 지표가 골든 크로스 나왔기 때문에 분명 반등을 보여줄 거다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자, 어제 삼 점 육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었고 지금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 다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계속 보유를 할 수 있는 구간이죠. 자, 다음으로 SOXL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오엑스엘은 결국에 엔비디아하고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자, 엔비디아도 지금 쌍바닥 만들면서 현재로서는 쌍바닥의 두 번째 바닥 구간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 에스오엑스엘도 쌍바닥의 두 번째 바닥 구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단기 지표 바닥 구간 다 다졌고 중기 지표도 바닥 구간을 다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쌍바닥 패턴의 상승 전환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파란색 선 라인 뚫리면 정말 위험합니다. 자, 어제 팔 퍼센트가량의 반등이 이 파란색 선 라인에서 만들어졌었죠. 자, 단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와주었고 중기 지표 아직 바닥 구간 다지고 있습니다. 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깨지지 말아야 되는 가격 삼백팔십 달러 부근입니다. 기억해 두시고 이번 주에 반등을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한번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노퍽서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퍽서던도 최근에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종목이죠. 이러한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나서 상승 전환 후에 한 차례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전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자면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상단 라인까지의 상승의 폭 남아 있습니다. 자, 어제도 삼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오늘은 일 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 영상에서는 테슬라, 애플, 알파벳, tqqq 이 밑에 있는 종목들 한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밑에 있는 종목들 다 분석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수많은 종목 중에 나는 오늘 무엇을 사야 될지 아니면 미국 주식 어떤 종목 모아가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S클래스 커뮤니티 오셔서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들, 오늘 들어가야 되는 top pick 종목들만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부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